와, 좆될 뻔했다. 야, 이거 이겨야 돼. 아, 제발. 나이스. 와, 쩔어.
これで終わらせる。
와, 쩔어, 쩔어, 쩔어. <laughs> 딜 봐. 야, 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 <laughs> 그냥 간단히 몇 판만 하고 좀 꺼야겠다. 이왕 킨 김에. 아, 근데 진짜, 변트 재밌어. 재밌어서 좋아, 재밌어서. 아, 근데 진짜로, 보보빨 이거, 그냥 재밌어요, 그냥. 이게 지금 메타에 진짜 말도 안 되는 덱이긴 한데,
障害を確認、 排除する。
변트가 재밌어, 진짜.
データ確認、行動を。
나이스. <laughs> 걔는 무슨 할법에서도 나오고 계속 나와가지고. 아, 근데 애들이 렉이 다 심하냐, 어떡해.
俺が抹殺する。
아, 하나 안 나왔다. 아, 당연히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나오네. 볼 하나가 안 나왔네. 아, 볼 하나가 안 나왔어. 으악! 좆됐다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逃げ道はないわ。
어?
やっちゃい
예. 어, 뭐야. 야, 이거 기절 달렸어?
気でいっち ゃうわ。
야, 미친 거 아니야?
食らっちゃいな。
아, 잠깐만요. 와, 씨.
逃げ道はないわ。やっちゃい
나이스. 예, 어서오세요. 아, 기절이 달려있었어.
受けてみろ。
<laughs>
愛をお届け。
<laughs> 와, 조졌다. 야, 이거 조졌다, 이거 조졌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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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졌다. 잠깐, 큰일 났다. <laughs> 아, 큰일 났다, 씨. 야,
愛の衝撃。
아씨, 망했다. 망했어, 망했어. 망했어요, 망했어. 나이스. 얘 끝났다. 얘는 죽었다. 이거는 죽었다. 진짜 죽었다. 아씨. 아, 렉 때문에 못 쳤어, 한 대를. 나이스.
変わり。
우와, 존나 아파. 얘 미쳤나봐. 미쳤나봐. 나이스. 나이스. 우와, 개쎄, 진짜. 봤지?
俺は絶対に 諦めない。
존나 세다니까, 이거. 언젠가 쓸 것 같아, 또.
障害を確認。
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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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
データ確認。行動を予測。
잡았다. 이거 존나 쉽게 이겼다. 그래, 내가 변태한테 내가 원콤 당한 게 꽤 많았어가지고 그때부터 진짜 갖고 싶었고. 개씨.
最計算だ。
야이씨. 괜찮아. 볼 안 뺏기니까 괜찮아.
この程度で俺が止まるか。
Nice. Nice. 잡았다.
よし、ここからだ。
안 맞지, 당연히. <laughs> 아이, 존나 재밌어.
抹殺完了。
이득 은근 괜찮아요, 진짜. 저랭대학이 진짜 제일, 진짜.
邪魔だ。どけ。データ確認。行動を予測。
어우, 뭐야. 나이스. 나이스 칼배.
データ確認。行動を
야, 쟤 왜 셀 안 나왔어?
大丈夫ですか？
와, 씨. 셀 왜 안 나왔어, 쟤 근데? 좀 황당한데? 변트랑 변배 나왔어. 5반 두 개랑.
データを更新する。
야, 이거 위험하다. 줄 거면 얘 줘야 돼. 아, 위험한데? 이거 라이징. 아, 피할걸. 설마 얘한테 쓸까 했는데 쓰네. 아, 안 되는데, 이러면. 아, 나는 진짜 저 빨지파로가 진짜 거슬리더라. 그 드볼 삭제하는 거 개짜증나, 진짜. 야, 좆됐다, 이거. 좆됐다, 좆됐다. 와, 좆됐다, 좆됐다. 조졌다, 조졌다. 야, 이거 죽나? 죽는 거 아니지? 아, 기절 에바야. 안 돼. 기절. 아, 이거 너무 센데? 너무 센데, 너무 세? 나이스. 와, 딜하나는 진짜. 인정, 인정. <clears throat> 와, 미쳤다, 진짜.
データ確認。行動を予測。
딜 진짜 존나 화끈한 것 같아. 나이스. 와, 딜 하나는 진짜 미쳐버린다, 미쳐버린다, 미쳐버려. 트랭크스가 진짜. 하체고 나발이고. 아직 몰라요, 이러면.
와, 좆될 뻔했다. 야, 이거 이겨야 돼. 아, 제발. 나이스. 와, 쩔어.
これで終わらせる。
와, 쩔어, 쩔어, 쩔어. <laughs> 딜 봐. 야, 미쳤어, 미쳤어, 미쳤어. <laughs> 야, 미쳤어. 존나 세. 야, 개쎄. 18호 원콤 나는 거 봐. <laughs> 와, 이거 존나 즐겁네, 진짜. 간만에 진짜 즐겁네.